안녕하세요. 1억으로 2억 만들기에 도전하고 있는 주식 초보 라바라기입니다. 저는 1억으로 24년 1월부터 주식을 시작하여 주식 실현손익으로 3,400만원의 수익을 올렸으며 주식 배당금으로는 200만원을 받았으며 그리고 한 달에 100만원씩 저축하여 1,200만원을 모았으며 12월 달에 월급 인상분 약 200 정도가 나와서 저축으로 총 1,400만원 모았습니다. 그래서 총합 주식으로 3,600만원 수익을 올렸으며 저축으로는 1,400만원을 모아서 24년도에는 총 5천만원을 모았습니다. 1억 모으기 전에 5천만원을 모았을 때는 저축으로만 3년이 걸렸는데 주식과 저축을 병행하니 기간이 많이 단축되었네요. 5천만원 모으는데 3년 걸린 것을 주식과 저축을 병행하니 1년밖에 걸리지 않았네요. 저는 직장에서 평균 세후 월 450만원의 월급을 받는 직장인입니다. 많은 월급은 아니지만 제 능력에 비하여는 적은 월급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고 직장을 열심히 다니는 중입니다. 매번 영상에서 말하지만 저는 그다지 두뇌가 명석한 편도 아니어서 주식 공부는 유튜브 및 책으로 공부하였으며 책에 나오는 이동평균선, 볼린저 밴드, 캔들 차트 등 이런 것은 제가 이해하기는 너무 어려웠고요. 그리고 컴퓨터로 하는 주식 프로그램 HTS를 잘 다루기가 어려워서 저는 핸드폰으로만 주식 매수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주식 차트 설명 등이 전혀 이해가 되지 않아서 오직 배당주 관련 주식으로 외국인 기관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으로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방법으로도 해보려고도 했지만 제 두뇌 용량이 한계가 있어서 도저히 이해 불가능이라 지금 하고 있는 수급 매매 기관, 외국인 형님들이 사는 종목을 그냥 귀신같이 찾아 매수 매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이 많이 따라주어서 24년 1월부터 주식을 시작한 이후 월별로 손익을 계산하였을 때 한 번도 손해를 본 적이 없습니다. 지금 4월 23일 현재도 4월에 수익을 450만원 정도 올렸는데 계속 수익을 내는 것을 보면 저한테는 이 방법이 가장 잘 맞는 듯하여 저는 1억에서 2억 만들 때까지 계속 위와 같은 방법으로 주식을 매매해 보고자 합니다. 또한 4월은 배당금이 들어오는 월이라 저는 배당 관련주도 투자하고 있어 4월에 약 배당금이 500 정도 들어올 예정입니다. 배당금 현황은 다음 영상에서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4월달 저의 현금 흐름을 보면 주식 실현손익 450만원, 주식 배당금 500만원, 월급 450만원, 총 1,400만원의 현금 흐름이 생기네요. 제가 16개월 동안 주식 거래를 해본 결과 주식 관련 너무 많은 공부는 필요하지 않고 조급함을 버리고 편하게 주가가 떨어지면 분할로 매수하고 주가가 오르면 분할로 매도하고 이 정도만 알면 누구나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많은 공부가 뇌를 복잡하게 하여 주식 매매 시 판단을 흐리게 하는 결과를 초래할 듯합니다. 지금 분위기로 보면 1억에서 2억 달성하는 데는 25년 12월이면 달성 가능할 듯 보입니다. 25년부터는 매월 150만원으로 저축 금액을 늘려서 25년도에도 주식 수익 플러스 저축으로 5천만원이 달성 가능하여 2억 달성은 무난할 듯 보입니다. 제 영상은 편하게 1억으로 2억 만드는 과정을 보시면서 만약 여러분들이 종잣돈을 모으신다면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 내가 받는 월급이 적다면 불만은 잠시 내려놓으시고 월급 외에도 돈을 벌 수 있는 곳이 주식시장이니 준비만 잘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단 적은 금액으로 주식시장에 들어오는 것보다는 최대한 5천 이상 모아서 들어오시는 게 주식 종목 선택이 폭이 넓어지니 이 점은 숙지하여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주식시장은 누구나 도전 가능한 시장이니 준비하시면 저 같은 흙수저분들에게도 좋은 기회가 될 듯 합니다.